어떻게 지내십니까? 저는 다국어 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How are you doing? I am Dr. Kim, who runs a multilingual cafe channel. Comment allez-vous? Je suis le Dr. Kim, qui dirige un café multilingue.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실 언어는 네이버 글로벌 회화에서 오늘은 한영프, 즉 한국어와 영어와 프랑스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우실 내용은 1장 기본 표현에서 다시 5-2강 사과 용서 양보에서 용서에 관련된 문장들이 되겠습니다. 그럼 5-2강 사과 용서 양보에서 용서에 관련된 문장들을 영어와 프랑스어의 원어민의 발음을 순서대로 먼저 듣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영어부터 듣겠습니다.
문장 괜찮습니다.
That's all right.
상관없습니다.
It doesn't matter.
고의가 아니니 괜찮습니다.
That's all right. You didn't mean it.
그런 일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
It could happen to anybody.
별것 아닙니다.
It's not a big deal.
그건 걱정하지 마십시오.
Don't worry about that.
됐습니다.
No need for that.
다시는 그러지 마십시오.
Don't do it again.
앞으로는 잘 처리해 주세요.
Please do better in the future.
대화.
제가 실수했습니다.
I made a mistake.
괜찮습니다만 앞으로는 좀 더 주의해 주세요.
That's all right, but be more careful in the future.
네, 이번에는 프랑스어가 되겠습니다.
괜찮습니다.
Ça ne fait rien.
상관없습니다.
Peu importe.
고의가 아니니 괜찮습니다.
Ce n'est pas grave, vous ne l'avez pas fait exprès.
그런 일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
Ça peut arriver à tout le monde.
별것 아닙니다.
Ce n'est rien.
그건 걱정하지 마십시오.
Ne vous inquiétez pas pour cela.
됐습니다.
Ça va.
다시는 그러지 마십시오.
Ne refaites pas la même erreur.
앞으로 잘 처리해 주세요.
Réglez bien tout désormais, s'il vous plaît.
대화. 제가 실수했습니다.
C'est ma faute.
괜찮습니다만 앞으로 좀 더 주의해 주세요.
Ce n'est pas grave, mais faites plus attention la prochaine fois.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문장을 보기 전에 먼저 문법적인 용어와 어순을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S는 subject 주어로서 얻는 이가입니다. V는 verb 동사로서 뭐하다 이다이고 O는 object 목적어로서 을를 직접 목적어 DO이고 뭐뭐에게는 간접 목적어인 O입니다. C는 complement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는 SC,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는 OC입니다. 어순은 한국어의 어순은 주어 목적어 동사이고 영어와 프랑스어의 어순은 주어 동사 목적어의 어순이 되겠습니다. 그럼 문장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문장들은 대부분 다 구어체이기 때문에 문법적인 설명은 가급적이면 줄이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문장을 설명하겠습니다. 괜찮습니다. 영어는 that's all right, that 주 s가 되고 is 동사 v all right 주격보어에서 c가 되겠죠. 그래서 that's all right, 괜찮습니다 되겠습니다. 다음 프랑스 보시면은 ça ne fait rien, ça ne fait rien, 즉 뭐 ça 그것은 ne fait rien, 즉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별 괜찮습니다. 뭐 중요하지 않으니까 ça ne fait rien, 즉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즉 괜찮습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음 상관없습니다. 영어로 보시면은 it doesn't matter, it 주어 s가 되고 doesn't matter 동사 v죠. 마찬가지로 뭐 그것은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 doesn't matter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상관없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프랑스 보시면은 peu importe 마찬가지죠. 문제가 없습니다. 뭐 상관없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음 고의가 아니니 괜찮습니다. 자, 영어는 that's all right, you didn't mean it. 자, that 주 s가 되고 is 동사 v, all right 주격보어에서 c 이 형식이죠. 그래서 that's all right, 즉 괜찮습니다. 그리고 you didn't mean it에서 you가 주 s가 되고 didn't mean 동사 v, it 목적 o 삼형식이죠. 그래서 뭐 you 당신이 didn't mean it 그것을 의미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고의가 아니다. 즉 당신은 고의로 그렇지 않았으니까 that's all right 괜찮습니다 되겠습니다. 그 다음 프랑스 보시면은 Ce n'est pas grave, vous ne l'avez pas fait exprès. 자, 마찬가지죠. Ce n'est pas grave. 뭐 그것은 그렇게 심각한 것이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즉 그래서 vous 당신이 le 그것을 exprès니까 고의로 ne l'avez pas fait 즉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vous ne l'avez pas fait exprès 즉 당신은 그것을 exprès 고의로 하지 않았으니까 ce n'est pas grave 즉 심각한 것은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되겠습니다.
다음 그런 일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 It could happen to anybody. It 주 s가 되고 could happen 동사 v 일형식이죠. 그래서 it 그와 같은 것은 to anybody 즉 누구에게나 could happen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되겠습니다. 프랑스 보시면은 Ça peut arriver à tout le monde 마찬가지죠. Ça 그와 같은 일들은 à tout le monde니까 모든 사람에게 peut arriver 즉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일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 되겠습니다. 다음 별것 아닙니다. 영어는 It's not a big deal. It 주 s가 되고 is not 동사 v a big deal 주격보 s 이 형식이죠. 그래서 it's not a big deal 즉 별거 아닙니다. 되겠습니다. 그 다음 프랑스 보시면은 ce n'est rien 마찬가지죠. Ce n'est 그것은 n'est rien 즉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별거 아닙니다. 되겠습니다. Ce n'est rien 별거 아닙니다. 다음 그건 걱정하지 마십시오. 영어는 don't worry about that. 자, 마찬가지로 부정명령문이죠. 부정명령문으로 don't worry about 동사 V를 보고 that 목적어로 보겠습니다. 삼형식으로 that 그것에 대해서는 don't worry about 걱정하지 마십시오. 되겠습니다. 프랑스로 보시면은 ne vous inquiétez pas pour cela 마찬가지죠. Pour cela 즉 그와 같은 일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서 vous 당신은 ne vous inquiétez pas 즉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ne vous inquiétez pas pour cela 즉 그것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마십시오 되겠습니다. 그 다음 됐습니다. No need for that 즉 뭐 그것에 대해서 뭐 그럴 필요 없습니다. No need for that 뭐 그것에 대해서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됐습니다. 되겠습니다. 프랑스어는 ça va 그대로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다시는 그러지 마십시오. 자, 영어는 don't do it again. 자, 마찬가지죠. Don't do 동사 V가 되고 it 목적어 삼형식이죠. 부정명령문으로 again 다시는 it 그것을 don't do 하지 마세요. 즉 다시는 그러지 마십시오 되겠습니다. 프랑스로 보시면은 ne répétez pas la même erreur 즉 마찬가지죠. La même erreur 즉 똑같은 실수를 ne répétez pas 즉 다시는 반복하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다시는 그러지 마십시오 되겠습니다. 앞으로 잘 처리해 주세요. Please do better in the future. 마찬가지로 do가 동사 V 일형식이 되겠습니다. In the future 즉 앞으로는 please do better 좀 더 잘 하십시오. 잘 처리해 주세요 되겠습니다. 프랑스 보시면은 réglez bien tout désormais s'il vous plaît. 자, 마찬가지로 désormais 즉 앞으로는 réglez bien tout 즉 잘 처리해 주십시오. S'il vous plaît please 되겠습니다.
다음 대화를 보시면은 제가 실수했습니다. 영어는 I made a mistake죠. I가 주 S가 되고 made 동사 V, a mistake 목적어 삼형식이죠. 그래서 I made mistake, 즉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 되겠습니다. 프랑스를 보시면 c'est ma faute, 즉 그것은 est ma faute, 저의 실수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제가 실수했습니다. 되겠습니다. C'est ma faute. 그 다음 괜찮습니다만 앞으로는 좀 더 주의해 주세요. That's alright, but be more careful in the future. 자, that 주 S가 되고 is 동사 V, alright 주격보어 SC 이형식이죠. 그 다음 문장 보시면은 be 동사 V가 되고 more careful 주격보어 SC 이형식이죠. 마찬가지로. 그래서 that's alright, 괜찮습니다. But 하지만 in the future, 즉 앞으로는 be more careful, 좀 더 주의해 주세요 되겠습니다. 프랑스 보시면은 ce n'est pas grave, mais faites plus attention la prochaine fois. 마찬가지죠. Ce n'est pas grave, 즉 뭐 심각한 것이 아닙니다. 즉 괜찮습니다. Mais 하지만 la prochaine fois, 즉 앞으로는 faites plus attention, 좀 더 주의해 주세요 되겠습니다. 그럼 방금 들으신 문장들과 어휘를 염두에 두시고 이번에 다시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실 때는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먼저 영어부터 듣겠습니다.
문장 괜찮습니다.
That's all right.
상관없습니다.
It doesn't matter.
고의가 아니니 괜찮습니다.
That's all right. You didn't mean it.
그런 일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
It could happen to anybody.
별것 아닙니다.
It's not a big deal.
그건 걱정하지 마십시오.
Don't worry about that.
됐습니다.
No need for that.
다시는 그러지 마십시오.
Don't do it again.
앞으로는 잘 처리해 주세요.
Please do better in the future.
대화.
제가 실수했습니다.
I made a mistake.
괜찮습니다만 앞으로는 좀 더 주의해 주세요.
That's all right, but be more careful in the future.
네, 이번에는 프랑스어가 되겠습니다.
괜찮습니다.
Ça ne fait rien.
상관없습니다.
Peu importe.
고의가 아니니 괜찮습니다.
Ce n'est pas grave, vous ne l'avez pas fait exprès.
그런 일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
Ça peut arriver à tout le monde.
별것 아닙니다.
Ce n'est rien.
그건 걱정하지 마십시오.
Ne vous inquiétez pas pour cela.
됐습니다.
Ça va.
다시는 그러지 마십시오.
Ne refaites pas la même erreur.
앞으로 잘 처리해 주세요.
Réglez bien tout désormais, s'il vous plaît.
대화, 제가 실수했습니다.
C'est ma faute.
괜찮습니다만 앞으로 좀 더 주의해 주세요.
Ce n'est pas grave, mais faites plus attention la prochaine fois.
네, 잘 들으셨습니까? 사실 저는 프랑스어를 전공을 하진 않았습니다. 단지 제가 외국어가 좋아서 제가 공부한 내용들을 많이 부족하지만 아는 범위 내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지식을 공유하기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프랑스어 전공자가 아니기 때문에 혹시 설명을 하는 가운데 실수한 부분이나 또는 보충할 부분들이 있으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두시면 즐겁게 여러분들과 함께 지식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자주 뵙겠습니다. We should get together more often. J'espère qu'on se verra souvent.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